네, 안녕하세요. 전태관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말랑이 거래를 할 건데요. 네, 저분이랑 같이 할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자, 그러면 해볼까요? 네, 그러면 말랑이 거래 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동그라미 팝잇이요. 저는 케이크 말랑이요. 저는 그러면 이 팔찌요. 아니요, 추가해주세요. 음, 추가해주세요. 추가해주세요. 오케이. 이득거래. 야호, 야호. 왠지 손해보는 것 같은데. 네, 그리고 동그라미 팝잇을 새로 사고, 그리고 아, 어몽어스 팝잇을 못 사네. 그러면 spinner pop it. 그러면 저는 말랑, 쿠키 말랑이에요. 그러면 오리 말랑이입니다. 추가해주세요. 추가, 추가. 오케이! 이득거래 잘 봤었고요. 이득거래를 봤습니다. 왠지 손해보는 기분인데. 아닙니다. 그러면 저는 네모 pop it이요. 저는 타투 말랑, 타투 pop it이요. 진짜 뭐하지? 아, 이거요? 아니요, 추가해주세요. 추가. 감사합니다. 오케이. 예, 예, yes, 빨리. 자, 자, 여기에서 오각형 말랑이 pop it 추가. 오케이, 감사합니다. 이득거래네. 아, 진짜 이득거래입니다. 그러면 이제 사물을 어떤 거부터 해줄까? 어떤 거부터 할까? 뭐하지? 뭘로 할까? 어? 자, 이거입니다. 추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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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가. 감사합니다. 이게 말랑이 할 맛이지. Yes, 감사합니다. 네, 저리야말로 감사하죠. 헤드셋을. 자, 어디 볼까? 아니네. 아, 자, 어디 없네. 자, 어, 저는 이거요. 저도 이거요. 저는, 저는 이거요. 추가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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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와, 이득거래. 와, 진짜 이득거리를 잘 봤으면. 네. 네, 이거 팝잇을 눌러보겠습니다. 와, 진짜 소리가 엄청 좋네요. 소리가. 와, 이게 진짜 소리가 엄청 좋네. 와, 진짜 소리가 엄청 좋네요. 그러면 밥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좋겠네요. 오각형. 와, 진짜 엄청 좋네요. 그거 어몽어스 팝잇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말랑이. 말랑이는 만지는 건가? 케이크 말랑이. 아이고, 식상한데? 어, 진짜 말로 식상한데, 이거? 자, 이거. 이야, 소리가 엄청 좋네. 네, 그러면 자, 말랑이 그래. 채! 저는 어몽어스 말랑이요. 추가해주세요. 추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아이, 추가해달라고요. 아, 그러면 이거요. 오케이. 그래요. 와, 야스. 와, 점점 깐깐해지네. 그럼 하트 팝잇이요. 추가. 네, 네? 그러면 어떻게 쿠키 말랑이 추가해주세요. 음, 추가. 감사합니다.
참 깐깐하게도 구네. 그러면 대양 핫셀 가자고. 주가 주가 주주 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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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가. 음, 그건 좀 내가 잘못하긴 했어. 오케이, 좋은 거래였습니다. 좋은 거래였습니다. 거래 수사 엄청 좋은 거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킹말랑이, 네, 오케이. 약간 이득거래였어요. 자, 제가 이걸로 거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건 큰 거고 작은 거요. 네, 알겠습니다. 우리 말랑이요. 아니야. 감사합니다. 오케이, 이득거래. <laughs> 자, 그러면 저는 이거요. 아니, 이거 추가해주세요. 오케이. 두 개, 두 개, 뚜 개. 사각형 팝이. <coughs> 아이고, 감기에 걸렸나? 쿠키 말랑이 더 추가요. 그리고 이렇게 하시고, 그리고 이렇게 하시고, 오케이, 쓰라! 이득거래! <laughs> 이거랑 쿠키 말랑이요. 아니요, 추가해주세요. 추가. 오케이. 좋네. 음, 저는 어몽어스 말랑이, 아니 팝인 추가해주세요. Yes. 하, 좋네. 그러면 이거요. 아니, 이걸 이걸 주겠습니다. 수락. 아, 진짜 깐깐하기도 하네. 오케이, 이득거래. 헤드셋을 말랑이 두 개로 해, 밥이 두 개로 했네. 좋은 거래를 하려면 뭐가 필요한다? 이거요. 추가해주세요. 추가, 추가. 오케이. 에? 그럴 때는 예시 이럴 때 큰, 어? 금, 오케이.
저는 휘파람 불 줄 압니다. 마지막 거래가 되겠군요. 네, 철수씨. 네, 말랑이 거래가 되겠군요. 네. 자, 쿠키 말랑이요. 추가할, 아, 이거 잘못 눌렀네. 아, 그래도 이득거리였으니까 뭐. 마지막 거래. 이거 한 개 더 얹어! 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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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라. 그러면 나 거래 안 해. 그러면 이거. 그러면 삼 종 세트, 삼 종 세트를 내도록 하겠다. 아, 잘못 들었어! 안 돼! 스트레스 받아. 아, 밥이 지나들어야지. 네, 이래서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제가 누르는 개수만큼요. 꾹꾹꾹꾹꾹 꾹꾹꾹. 그러면 안녕!